오늘은 튀김 요리다! 신발을 튀겨도 맛있는 법, 귀뚜라미를 맛있게 튀겨볼게요. 이미 캄보디아에서는 귀뚜라미를 잡아서 날것 생 그대로를 튀겨 먹는데요. 아주 즐겨 먹는 간식거리라고도 하네요.
이 더위에 기력이 떨어졌을 때 한 번씩 챙겨 먹어도 좋은 아미노산 성분이 엄청 많이 들어있는 귀뚜라미는 당뇨병 개선에 아주
고단백 특식! 효능이 만빵이라고 합니다. 자, 그럼 귀뚜라미 요리 시작해볼까요? 뭐든 튀기면 맛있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기름도 넉넉히 부어주고요. 그 다음에 귀뚤귀뚤 귀뚜라미 한 움큼을 잡아서 넣어주세요. 생긴 게 너무 징그럽다고 혐오감 든다고 거부하지 마시고요. 이렇게 요리로 해서 드시면 얼마나 친근해요. 얼마나 맛있게요.
얼마나 맛있게요.
그 다음에 설탕을 솔솔솔솔 뿌려주시고요. 소금도 솔솔솔솔 뿌려주시고요. 깨도 솔솔솔솔 뿌려주시고요. 달달달달 볶아주시고요.
자, 그래서 이렇게 귀뚜라미를 맛있게 튀기듯이 볶아서 준비를 했고요. 그럼 이제 접시에 담아서 맛있게 먹어볼게요.
나는 그 맛이 나.
탄맛, 탄맛, 탄맛.
설탕을 좀 더 넣을 걸 그랬네.
근데 진짜 2050년도 이거 먹어야 돼.
나는 계속 먹게 되는데.